하나님 말씀 하박국서 3장 17절로 19절까지 말씀. 오늘 제목은 감사의 능력으로 잡아봤습니다. 여러분 감사생활 하십니까? 말 속에, 여러분의 언어 속에 불편한 말들이 많습니까? 감사합니다라는 말이 많습니까? 언제가 개그 콘서트라는 그 코너 가운데 감사합니다라는 코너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는 화장실 가서 종이 없는데 신고 보니 흰 양말이네 이러면서 흰 양말 벗어가지고 똥 닦는 얘기도 하고 감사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그렇게 했었습니다. 근데 우리의 삶에서 감사라고 하는 것들과 불편한 마음을 갖는 것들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두 가지 반응이에요. 두 가지 반응. 우리 몸에 불편한 마음을 가지면 몸속에 아드레날린이라는 것이 분비가 됩니다. 근데 이 아드레날린이라고 하는 것들은 주로 언제 분비되냐 하면 도전정신을 가질 때 분비가 돼요. 그래서 맹수들이 싸움을 할 때 사자가 이렇게 왔을 때 왕 이럴 때 그때 아드레날린 분비됩니다. 역도 선수들이 역기 바벨을 넣고 얍 하면서 힘을 주려 할 때 그때 아드레날린이 분비됩니다. 근데 그것이 그 시간에 굉장히 마취력이 있어서 그 한 대 권투 선수 두들겨 맞아도 아프지 않을 수 있는 마취작용도 되고요. 그리고 자기 몸에 강한 에너지를 끄집어낼 수 있는 그 순간적인 힘을 발동하기도 해요. 그런데 이 아드레날린이 과도하게 분비되어지면 사람이 공격적이 됩니다. 아드레날린이 과도하게 분비되면 그의 삶에 불평, 불만하고 입에 그냥 막 그런 것들이 늘 붙어있게 됩니다. 주변 사람을 굉장히 힘들게 만들어요. 왜요? 옆에서 따뜻한 사람들 옆에 있으면은 좋은 얘기하고 격려하고 이러면은 얼마나 좋습니까? 근데 꼭 안 좋은 것만 집어가지고 그렇게 말하면 여러분 좋은 얘기도 꽃노래라고 한 1절만 하라고 계속 들으면 얼마나 불편하겠어요? 그래서 주변에 자꾸 사람이 떨어지게 됩니다. 근데 엔돌핀은 우리가 감사하고 기뻐하고 행복해 할 때 그때 분비가 되어져요. 할렐루야. 근데 아드레날린이 많이 분비가 된 사람들은 수명이 짧아져요. <laughs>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그 스트레스 때문에 강한 도전 정신이 나타나기도 하지만 반면에 자신의 수명을 갉아먹습니다.
노년 생활을 보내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의 마음 관리를 잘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인생사 굉장히 힘든 일들이 많이 있는데 특별히 노년 생활할 때 자녀들에게 섭섭한 말 한마디 들은 게 평생 가슴에 아리고 그거 짊어지고 삽니다. 또 지금 환절기를 지나면서 체온 관리를 잘 하셔야 돼요. 혈관이 지금 수축되는 때이기 때문에 잘못하면 뇌졸중이 생기기 쉬워요. 몸 관리하는데 체온 관리를 잘 하셔야 돼요. 그리고 우리가 인생의 마지막 여정을 우리가 보내고 있으니까 주님 앞에 갈 때를 바라보면서 따라합시다. 영혼 관리 잘합시다. 영혼 관리를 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럴 때 넉넉한 구원의 역사가 그의 인생에 풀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인생을 살아갈 때 우리는 과거를 살고 오늘을 살고 미래를 살아갑니다. 근데 과거를 인생을 밟아온 삶의 여정들을 보면 때로는 아프고 힘들고 괴로운 여정도 있고 기쁘고 즐거운 여정도 있습니다. 근데 기쁘고 즐거운 여정 안에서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쁘고 즐거운 여정 속에서 감사하면 우리는 겸손한 한 피조물의 자리로 돌아서게 돼요. 그리고 초심을 가지고서 다시 인생을 달려갈 수 있는 은혜가 그렇게 주어집니다. 지금 정권과의 난리가 났는데요. 삼성전자라고 하는 주식이 회사 가치가 그냥 급격히 떨어져서 그 10만 원 하던 주식값이 5만 원 밑으로 떨어졌답니다. 저는 주식이 없어가지고 잘 몰라요. 그런데 이 나라 경제에 심각한 위기가 된다라고 하니까 유심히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왜 그렇게 되었는가라고 하는 여러 가지 진단을 가만히 보니까 참 교훈을 삼을 게 참 많이도 있더라고요. 삼성전자가 왜 저렇게 어려움에 처했는가 하면은 자기 성공에 빠져버렸기 때문에. 왜 했기 때문에? 사람들은 실패의 늪에 빠져서 헤매기도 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자기 성공의 늪에 빠져서 자기 혁신을 못해서 그냥 무너져 버리곤 합니다. 삼성전자는 핸드폰 시대가 열리기 전에 핸드폰 만드는 반도체 만들어서 돈 많이 벌었습니다. 그리고 컴퓨터 시대에 개인용 컴퓨터 시대가 될 때 그때 일본 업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지분들을 다 이겨낼 수 있는 그런 기반을 다졌어요. 그래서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는 그런 선도주자로서 우리나라 경제에 큰 이바지를 했습니다. 자기 성공의 신화에 빠졌다가 그만 지금 챗GPT라고 하는 것과 AI 반도체가 등장하는데 AI 반도체에 맞는 새로운 시대에 걸맞는 위상을 찾지 못하다가 그만 나락으로 가고 있습니다. 기업체도 그렇뿐 아니라 우리 개개인도 그렇다는 겁니다.
지난날에 여러분의 인생 안에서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셨고 축복하셨습니까? 그 십자가 앞에 내려놓을 수 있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기 성공을 그걸 가슴 훈장처럼 달고 있으면 사람은 참 묘해요. 사단은 그것을 우리의 교만거리로 만들어 놓습니다. 그리고는 교만해서 그만 우쭐대다가 한 시대 그냥 훅 쳐져버리는 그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포항 출신의 대통령인 이명박 대통령께서는 그분은 서울시장 할 때까지 그냥 승승장구했습니다. 너무 잘 나갔습니다. 서울시장에 재임할 때 청계천을 다 흘어가지고는 하천 정비를 했더니 서울 시민들이 온 전국의 사람들이 와가지고는 서울시에 와서 청계천 걸어보는 게 코스였습니다. 그게 자기의 성공 업적 가운데 한 가지였습니다. 그리고는 그분이 대통령이 되었습니다. 아, 또랑 잘 만들었더니 그거 성공이 됐더니 그분이 그 다음에 자기 성공 신화에 빠져서 한 게 뭐냐 하면 4대강 사업을 한 겁니다. 4대강 사업을 하면서 온 강을 뒤집어 놨습니다. 물론 치산치수를 해야 하지만은 과도하게 거기 예산이 집행되고 그 사람들과 국민들의 논란들 그리고 만들고 자기 인생의 큰 오점이 되어버렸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 그분이 그렇게 되었습니까? 자기 성공 신화에 빠져버린 겁니다. 자기 성공 신화에 빠진 사람들은 겸손한 한 피조물의 자리에 서는 것들이 어려워지게 돼요. 그런데 자기 성공 신화에 빠지지 않는 놀라운 은혜가 있는데 따라합시다. 감사하는 사람. 지금까지 함께 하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감사하는 사람들은 과거에 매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사건의 업적에 매이지 않고 그것이 함께 하셨던 하나님의 은혜였기 때문에 오늘 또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은총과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 은혜와 축복이 저와 여러분과 함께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지금까지 에벤에셀, 지금 임마누엘, 앞으로 여호와 이레. 그게 믿음의 사람들이 살아간 삶의 태도. 지나간 날 동안에 하나님 여기까지 인도해 주셨습니다. 여기까지 함께 하셨습니다. 여기까지 승리케 하셨습니다. 에벤에셀.
그리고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한 피조물로 감사로 서게 될 때 그는 오늘을 임마누엘로 살아가는 은혜를 얻습니다. 그리고 인생은 또 내일 또 넘어가야 될 산이 또 있지 않습니까? 내일을 살아갈 때 하나님이 예비하시는 여호와 이레의 축복을 누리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 은혜와 축복이 저와 여러분과 함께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섬겨요. 하나님께서 우리는 이걸 잘 모르는데 그때그때마다 우리 마음속에 깨우쳐 주십니다. 그분의 깨우침 안에서 겸비하게 그 길을 따라가다 보면 그분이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럴 때 하박국 선지자를 보십시오. 하박국 선지자는 이스라엘 백성이 바벨론 땅에 끌려가기 직전의 선지자입니다. 바벨론 땅에 끌려가기 직전의 선지자인데 이분이 인생을 보니까 참 이해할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왜 하나님은 선한 사람들이 악한 사람들한테 보다 못 삽니까? 하나님의 법이 살아있을진데 선한 사람들이 더 잘 살아야 되는데 왜 나쁜 짓하고 얕은 수준한 사람들이 더 잘 나갑니까? 열받아서 하나님께 따지고 묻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따지고 묻는데 한 개인만 그런 게 아니라 민족적으로 이방 민족들이 더 잘 살고 이스라엘 민족이 힘이 더 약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주의 백성들이 이렇게 약한 것이 왜입니까? 라고 따지고 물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응답하시는 거예요. 그 응답의 내용들을 자세히 보면 이렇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고 그 이방 나라를 들어서 오히려 안 믿는 사람을 들어서 믿는 자를 징계한다는 얘기까지 하시는 겁니다. 더 열받는 얘기가 됩니다. 더 열받는 얘기가 되는데 그 열받은 마음들을 하나님 앞에 또 들고 나가서 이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이 믿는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얘기를 쭉 해요. 다시금 부흥의 역사를 이루어 주실 것에 대한 말씀들을 주십니다. 그 말씀을 받고 난 뒤에 그가 고백하며 찬양한 것이 오늘 17절부터 이야기입니다. 말씀 우리 한번 볼까요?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보세요. 인생사 살아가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가는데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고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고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고 밭에 먹을 것이 없고 우리의 양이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으면 뭐 먹고 삽니까?
밭에 먹을 것은 이스라엘 백성은 밀이에요. 우리나라는 논에 뭐가 없고 나락이 없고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고 감나무에 열매 하나도 없고 안 먹으면 되지 뭐. 감이야, 그죠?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면 포도 없으면 뭐 하다 못해 뭐 딸기로 따먹지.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고 감람나무 기름으로 올리브 기름 짜서 우리 계란 후라이 하듯이 모든 요리에 들어갑니다. 깨 틀었는데 깨 한 줌 안 나오고 아무것도 없고, 그래서 참기름 안 나오고 들기름도 없고 계란 후라이는 뭐로 해먹노? 우리의 양이 없으면 양젖을 어떻게 짭니까? 양젖 짜서 치즈 만들고 그걸로 팔아서 돈 만드는데 그런 거 못한다는 거예요. 외양간에 소가 없고 밭은 뭘로 갑니까? 인생의 모든 대책이 사라진 그런 상황 안에 있는 것을 말합니다. 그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그가 고백하는 고백이 이렇습니다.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뭐하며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뭐하리로다, 기뻐하리로다. 다 없는 것 같은데 그에게 남아있는 것이 있습니다. 뭐가 남아있는가? 성전에 가서 응답하시는 그 하나님이 남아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지옥 갈 인생에게 베푸시는 구원의 은혜가 남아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아무것도 없는 텅 빈 여정 안에서 감사할 게 뭔가 가만히 보니까, 그래도 남은 게 뭔가 보니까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너무 놀랍습니다. 이렇게 고백하고서 그가 마음에 갑자기 성령님의 임재가 확 부어집니다. 그래서 우리 부르는 찬송에는 안 나오는 19절의 고백이 있습니다. 주 여호와는 나의 무엇이라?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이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할렐루야. 여러분 안에 이 고백과 은혜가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 되신다. 그리고 그분이 나의 발을 사슴과 같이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는 방법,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는 방법은 여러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시편 16편은 말하기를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요 그가 내 우편에 계심으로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이다 라고 다윗은 고백했습니다. 보세요. 하나님을 앞에 모시면 하나님 어디 있어야 됩니까? 앞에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시편은 말하기를 하나님을 내 앞에 모셨더니 그분이 내 우편에 오셨다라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 위치이동했다는 얘기입니까? 하나님 앞에 어떤 삶의 태도를 가졌더니 그분이 나의 능력이 되었다 이 얘기예요. 하나님 앞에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 살았더니 그분이 내 오른편에 와서 나의 능력이 되셨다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무화과나무가 무성치 못하고 포도나무 열매가 없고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고 아무것도 없는 그런 상황에서 텅 빈 것 속에서 그런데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 구원이 되신 하나님, 그 은혜 앞에 감사하며 나갔더니 그의 인생을 하나님이 어떻게 끄셨느냐. 주 여호와는 나의 무엇이라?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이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할렐루야. 하박국 선지자로서의 높은 곳은 하박국 선지자의 것이에요. 원주희 목사가 하나님의 능력을 입어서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원 목사의 발을 사슴과 같이 하사 원 목사를 원 목사의 높은 곳에 다니게 하시리로다 하면은 그 축복은 누구 겁니까? 내 겁니다. 그런 축복 받았을 때 최건 지사님, 그리고 지내온 정이 있는데 혼자 다 꾹꾹 하랍니까? 하면은 아, 그렇네요. 우리 저 가서 간포 가서 회나 한 그릇 가시도. 그러면 되지요. 여러분, 역사를 주관하신 하나님께서 인생을 축복하시는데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 사는 자에게 하나님이 그의 오른편에 와서 능력이 되어주십니다. 솔로몬 왕은 왕이 되고서 1000번째 예물을 드리며 나갈 때 하나님이 그 예물을 받으시고서는 그의 힘이 되어 주셨어요. 그리고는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라고 구합니다.
그리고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할 때 그 지혜뿐 아니라 부귀와 영광도 아울러 주셔서 하나님이 그의 힘이 되어 주셨습니다. 여러분의 남은 날 사는 날 동안에 하나님이 여러분의 힘이 되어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가고 없더라도 여러분의 자녀손들에게 하나님이 힘이 되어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른 데 없어요. 하박국 선지자는 그거 비결을 감사로 보았습니다. 뭘로 보았다? 감사. 그의 인생에 감사함으로 나갈 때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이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할렐루야. 이 은혜와 축복이 함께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인생 한번 왔다 가지만요. 그러나 하나님이 그의 인생에 힘이 되어준 사람은 인생이 달라요. 그리고 힘이 되어준 그 사람의 축복은 그 사람의 것이에요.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 짜장면 한 그릇 사줄 수 있고요. 좀 더 베풀어서 좀 더 좋은 것을 나눌 수도 있겠지요. 그런데 하나님이 힘이 되어준 그 사람에게 그 사람의 축복은 그 사람이 제일 많이 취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저는 이봉관 장로님을 잘 몰라요. 한 번도 아직 뵌 적은 없어요. 늘 그 말씀만 듣고 그런데 가서 뵙게 되지만 그분의 일대기를 좀 이렇게 내남에 와서 덜어 듣게 되었습니다. 박달에 사실 때 그분이 이북에서 내려오셨다면서요. 가정이. 이북에서 내려와서 그렇게 궁색한 삶을 살아가는데 아버지도 안 계시고 엄마랑 그렇게 살아가면서 우리 교회 덕천에 있을 때 우리 교회를 출석하면서 교회를 그렇게 다녔는데요. 근데 어머님 늘 기도하시고 하나님 앞에 그렇게 앞에 나갔던 그것을 하나님이 기억하셔서 주 여호와는 그분의 누가 되셔서 힘이 되셔서 건설회사 사업장을 열어주시고 그리고는 그 사업장에 축복해 주셔서 나라의 지도자감으로 그렇게 서는 은혜를 베풀어 주었습니다. 여러분이 본 사람이고요. 하나님이 여러분의 힘이 되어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힘이 된 사람들은 인생의 고비를 지나갈 때 남다른 게 나옵니다. 절망의 터널을 지나갈 때도 그때도 믿음이라는 카드를 내밀어요.
그리고 인생의 많은 성취를 취했을 때도 그때 감사함으로 나갑니다. 그분들도 죄성이 있습니다. 그분들 연약함이 있습니다. 그거 피 묻은 십자가 앞에 날마다 날마다 묻어버리고, 그리고는 매일매일 힘주시는 하나님의 능력도 믿고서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 복과 은혜가 여러분의 가정 안에, 삶의 자리 안에 충만하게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중세의 어떤 임금님이 옆나라를 침공에 들어갔습니다. 침공에 가서 땅 뺏고 토지를 뺏고 모든 걸 다 취했습니다. 그리고는 마지막 성 하나가 남았는데 그 성을 정복했습니다. 그 성을 정복하고 나니까 이분이 기쁨에 그냥 이 마음이 up된 겁니다. 긍휼을 좀 베풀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들었어요. 이분이 말합니다. 나는 젠틀한 사람이야. 나는 신사야. 나는 여자들은 해치지 않을 거다. 신사기 때문에. 그랬더니 그리고 말해요. 이 성에 남아있는 모든 여자들은 자기 가장 소중한 것 하나만 취해서 이 성을 떠나라. 생명은 살려주겠다. 나는 여자는 해치지 않겠다. 그럴 때 성 안에 있는 여자들이요, 예, 가냘픈 여성들이 갑자기 집에 가가지고는 저거 신랑을 들쳐업고 나오는 겁니다. 저거 신랑을 들쳐고서 성 밖을 빠져나갑니다. 임금이 말했잖아요. 한 가지만, 돈은 없어도 신랑만 있으면은 다시 일으킬 수 있고, 산업이 없어도 먹고 사는 문제가 있어도 그 신랑만 있으면은 다시 회복할 수 있다. 신랑 들쳐업고서 그래 나갔다 그럽니다. 남편 먼저 보내신 분들 죄송합니다. 여러분, 사람이 살아가는데 가장 소중한 것이 무엇입니까? 인생에 나락에 떨어져도 하나님 그분이 우리 함께 하시면 그분 안에서 모든 것을 더하시는 은혜가 있습니다. 모든 것을 더하시는 은혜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 가운데 모든 것 되십니다. 할렐루야. 그 은혜 앞에서 감사의 생활이 우리의 생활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는 그 감사 안에서 하나님이 여러분의 발을 사슴과 같이 하사 여러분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목사로서 목사의 높은 곳에 서고 싶습니다.
제대로 목회하는 거겠죠, 그러면요. 여러분요, 김희민 집사님의 높은 곳은 뭐겠습니까? 남편 잘 되고 자식들, 애들 잘 키워서 세상 앞에 하나님 앞에 반듯하게 세워놓으면 집사님의 높은 곳이지. 그 높은 곳에 설 때 저는 뭐 하면 됩니까? 그때 비빔밥 한 그릇 한번 사주시면 감사하게 잘 먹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높은 곳은 여러분의 것이에요. 우리는 모두가 다 동일한 하나님을 섬겨요. 근데 그 하나님이 그 인생의 높은 곳에 세우시는 사람이 있고 그렇게 세우지 않는 사람이 있어요. 그것은 하나님 마음이에요. 하나님 마음이에요. 근데 그런 사람들이 주로 어디에 있느냐? 하나님을 나의 힘으로 삼은 사람들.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 정직함으로 선 사람들. 할렐루야. 그 사람들을 하나님이 그의 높은 곳에 다니게 하시는 은혜들을 베풀어 주시더군요. 여러분의 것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승리하는 우리의 인생 되게 축복하여 주시고 때마다 시마다 도우시는 주의 영광의 역사를 몸으로 삶으로 경험해 나가는 은혜가 있게 우리 하나님 주장하여 주옵소서. 여호와께서 온전한 은혜와 사랑으로 함께해 주시길 원합니다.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내주교통 역사, 충만하신 역사가 오늘 믿음으로 예배를 드리고 우리 인생의 감사로 남은 인생 살기를 소망하는 내남제일의 모든 성도들 위에, 가정에 속한 모든 권속들 위에, 자녀손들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